우리들이 일반적으로 역사는 풍부하다고 알려져 있잖아요.
네.
그런데 역사로 인정받기는 정말 어렵습니다.
아, 어려워.
우리가 역사로 알고 있는 것들 대부분 사실은 전설이었거든요.
네.
어?
네. 우리가 역사적 사실로 굳게 믿고 있는데 전설로 잘못 알고 있는 것, 가장 많은 사례가 뭘까요?
네.
바로 이순신 장군과 관련된 전설들입니다.
전쟁 이야기네요, 그죠?
네네.
네.
임진왜란 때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이순신 장군의 승전의 뒷이야기들 대부분 역사로 알고 있는데
네네.
네.
네.
전설입니다.
어?
그럼 근데 저 기억나는 게 막 어느 책에서 봤는데 이순신 장군이 그 명량해전 뭐 왜군과의 왜선과의 그 전쟁을 일으킬 때
네. 네.
네네.
바다에 밑에 쇠줄을 연결해가지고 그 왜선들이 걸어오면서 그 걸려가지고 넘어져가지고 막 수장됐다 이런
네. 네네. 네네.
어.
이야기도 있었는데 그게 그러면 역사 아닙니까?
아, 아닙니다. 직접 사료에 기록되지 않았고
네.
오.
전승되다가 후대에 기록된 간접 사료에 남아있기 때문에 역사로 인정받을 수 없습니다.
네.
아, 저는 역사로 믿고 싶습니다.
헐.
믿고 싶지만 그 진도 앞바다의 그 먼 거리를 세수를 연결할 정도의 그 철양이면
아, 철량.
네.
차라리 대포, 총통을 더 만드는 게 나았을 수도 있죠.
음.
네.
또 이해가 되네요. 또 그런.
아니, 그러면은 거북선도 지금 안 남아 있잖아요.
네.
그러면은 이거는 역사가 아닌 거예요?
근데 거북선은 사료에 남아 있는 내용들이 있어서 정확한 내부 구조는 모르지만 거북선의 존재 자체는 역사적 사실입니다.
그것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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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안 남아 있어도.
그것도 있잖아요. 강강술래.
네, 강강술래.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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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래, 그래, 그래.
그것도 역사가 아니에요?
네, 왜적을 유인하기 위해서 네, 부녀자들이 남장을 하고
네.
맞아, 맞아, 맞아.
네네.
이렇게 큰 원을 그리면서 소리를 지르면
네네네네.
네.
그 왜군들이 조선군으로 착각을 할 수 있다.
그걸 보고.
그렇죠,
이게 좀
네, 네, 네.
그렇죠.
그럴싸하죠.
네.
네네.
이것도 역사가 아닙니다.
아.
전설입니다. 직접 사료에 기록되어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아, 나 그냥 왜 본 거 같은데, 그거?
아니,
그니까.
본 거 같은데.
이 봐요. 이게 강원도고요.
네.
얘 아까 오금동이에요.
네.
그래서 저는 충청도예요. 근데 강강술래는 그거라고 듣고 자랐어요.
네. 네, 네.
그 정도면 정말 그때부터 이렇게 다 얘기가 나왔다면 한 번쯤은 그 팩트 체크하러 중앙정부에서 내려오지 않았을까요?
했겠죠. 해도 탈탈 털어도 기록이 없습니다.
아.
직접 사료가 없다.
네.
그 당대 사람들이 사실이라고 믿고 기록한 기록물이 남아있지 않고요. 조선왕조실록에도 당연히 없고요. 우리는 굳게 믿고 있죠. 정말 그랬을 거야.
<laughs>
그럴싸하거든요. 그런데 아직까지는 전설입니다.
야, 좀 약간 배신당한 기분이다.
네.
와.
신호연 이야기도 있죠. 이순신 장군이 그 거대 함대를 뭐 목소리를 소리 질러서 명령을 내리거나 북소리,
네.
네네.
한계가 있거든요. 안 들립니다.
네. 네.
75척이나 큰 되는 대함대를 지휘하기 위해서는
그렇지. 그건
네.
신호연을 띄워서 연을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교신하면서 지휘했다.
네네.
그럴싸하거든요.
그렇죠.
그런데 이것도 전설입니다.
아, 말도 안 돼.
네, 역사로 알고 있었죠.
네.
예, 지금 실제 통영에 이 신호연들이 전해지고 있거든요.
네네.
네.
40종 이상 전해지면서 연마다 기능까지 다 세밀하게 다 전해져 내려오고 있지만 이건 역시 직접 사료에 남아있지 않기 때문에 이순신 장군의 신호연 이야기도
네. 네.
네. 그
다 전설입니다.
어.
명량 영화 보면은 이정현 씨가 치마 쫙 올려가지고 이런 신호 주잖아요.
맞아, 맞아.
이것도 그러면은 미안합니다.
다 전설입니다. 네, 역사가 아닙니다.
내 죽음을 적에게 알리지 마라. 이것도요?
그거는 모호한데요.
오.
동부신성 상강행실도에 이순신 장군이 마지막에 죽으면서 남긴 말라고 기록이 돼 있습니다.
자, 이것까지 전 안 그랬으면 나 실망할 뻔했어요.
인정할 수 있습니다. 그 기록마저 없으면 다 카더라였죠.
그러니까 맞아.
아, 근데 이순신 장군 관련해서 왜 이렇게 많을까요, 이런 것들이?
네.
이게 그 신격화라고 해야 되나요?
그래서 신격화.
그래서 이분이 풀만 먹어도 그건 금풀이 되고 뭐 소위 말해서 뭐 국뽕 아닐까요 이게?
네. 애국심이지.
그냥 뭐 이순신 장군이 쳐다본 곳은 명당이 되고 뭐 그런 거 아니에요?
그 국뽕이라고 말씀하셨는데 국가 플러스 히로뽕,
예.
네.
그렇죠.
합성어죠.
예.
그러니까 히로뽕에 중독될 정도로 애국심에 고취돼 있다는
예.
뭐.
건데요.
그런 뜻이죠. 신조어긴 하죠.
우리가 이순신 장군 이야기 전설들을 그동안 드라마, 영화, 방송 매체에서 시각적으로 재현을 했습니다.
예. 예, 맞아요.
네.
그러니까 그게 하도 그 매체 설화에 익숙해지다 보니까 매체 설화가 사람들의 머릿속을 전설을 역사로 둔갑시켜 버리게 만든 거죠.
아, 팩트는 그렇다.
네, 맞습니다.
아, 팩트는.
그럼 이 시점에서 그 매체설화, 역사와 관련된 매체설화가 왜 위험한지 좀 구분을 해서 박지민 아나운서님께서 좀 설명을 해주시죠.
네. 네.
그러니까요.
네, 이 매체설화가 정말 잘못 받아들이면 위험한데요.
네.
네.
어떻게 전설을 역사로 바꾸는지 한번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자, 입에서 입으로 전해지던 전설이 후대 문헌에 기록되면서 간접 사료가 된다, 이렇게 말씀을
네.
네.
드렸잖아요. 다시 시간이 흐르면서 간접 사료는 매체 사료로 발전하는 과정에서 전설이 바로 역사적인 사실로 바뀌는 건데요.
그렇죠.
네, 이 역사와 관련된 매체 설화는 역사 뉴스도 있고요, 역사 다큐멘터리, 사극 등으로 우리가 구분을 할 수 있어요.
응.
근데 이 모두 제작자의 의도와는 상관없이 수용자는 그냥 보면서 아, 역사적인 사실이구나 이렇게 인식하기 쉽기 때문에 우리 모두 보면서도 주의가 좀 필요합니다.
제가 또 이게 사극 되게 좋아하잖아요, 제가.
아, 많이 좋아하시죠.
사극 좋아하면은 이 사극 같은 거 보면 그 보통 사극이 끝나고 난 그다음에 이 드라마가 한창 인기 있을 때 보면은 그건 잘못된 역사다, 역사 왜곡이다, 막 이렇게 하는 그런 기사들을 많이 봤었어요.
네. 네.
예.
맞아.
음.
논란? 뭐
논란.
맞아, 역사 왜곡.
아시는 분이 많으니까. 하긴
맞아요.
네.
뭐 저도 지금 뚝 하면은 그 태조 이성계, 뭐 태종 이방원
네.
이방원.
다 유동근 씨처럼 생겼을 것 같아요. <laughs> 약간 그런 느낌이랄까?
네.
TV를 하도 많이 보니까
그래요.
아.
다 그러니까 할아버지 아들이라 그런가 뭐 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이게 우리 영화 배우의 얼굴을 그 실존 인물로 병치해서 착각하는 현상.
네. 네.
네, 그게 쉽게 일어나고요.
네.
사극, 역사 드라마에서 묘사한 건 다 진실로 착각하게 돼 있습니다.
어.
실제로 이방원, 태종 이방원 말씀하셨잖아요.
네, 네, 네.
정몽주와 한시를 주고받았는데 이 몸이 죽고 죽어 일백 번
네.
일본 고쳐주고.
고쳐 죽어 이런들 어떠하리 저런들 어떠하리.
네. 뭐, 했죠.
그 방에 녹음기가 없었어요. 듣고 있는 사람 없었어요.
아. 오.
아, 듣고 있는 사람 없었다.
그러면
그걸 어떻게?
후대.
후대에
후대의 기록에
후대.
네.
첨언된 겁니다.
아.
이걸 뭐라고 그랬죠?
전설.
간접
간접사료라고
간접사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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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랬죠.
역사 아니네?
역사 아니었습니다.
역사 아니다.
아!
역사라고 썼지.
와.
백골이 진토되어
이야.
근데 실제로 역사로 가르치는 선생님들도 많고 국민들이 그렇게 믿고 싶은 거예요.
아. 오.
근데 후대의 기록에 남기면서 들어간 한시입니다.
네. 아, 그렇게.
그래서 맞을 수도 있는데 그 당시에 이걸 삽입했다고 하는 기록 팩트가 전혀 없어서 직접 사료가 없는 거죠.
네. 아.
간접 사료만 있기 때문에 아직 역사적 사실이라고 말할 수 없는 거죠.
음. 음. 어.
네, 그 정도로 매체 설화가 우리가 전설이나 이런 구전되던 이런 다양한 것들을 설화들을 역사적 사실로 스멀스멀 신압으로 둔갑시키는 그런 힘이 있죠.
네.
아니, 제가 듣고 충격적이었던 얘기도 있는데요.
뭔데?
뭔데?
우리가 이제 흔히 알고 있는 저승사자 모습이 갓도 쓰고 <laughs> 도깨비.
이동욱. 이동욱. 이동욱.
네,
이동욱.
아, 요즘은 또 그렇게도 생각할 수 있겠다.
잘생겼죠? <laughs> 네.
잘생겼지.
아, 저는 옛날 전설의 고향 갓 쓰고 얼굴 하얘가지고 검은색 양복 입고 이렇게 있는 모습을 저승사자의 모습이라고 생각했는데 그 저승사자의 모습이 전설의 고향 이후로 만들어진 거라
그래. 컷, 컷, 컷. 그렇지. 네.
아, 진짜?
하더라고요. 네. 그 전엔 그런 형태가 없었대요, 인식 그런 게.
아, 그래?
네.
아, 하긴 저승사자를 본 사람이 없으니까.
그쵸. 아니, 그런데 사극 자체가 허구를 전제로 하는 것이기 때문에 사극 제작자에게만 우리가 역사 왜곡의 책임을 물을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그쵸, 그쵸.
오.
허구를 사실로 인식하는 시청자들, 즉 우리가 굉장히 주의를 하면서 앞으로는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
아, 그래도 재밌잖아.
도깨비도 옛날에는 눈 하나에 뭐 혹 달리고
도깨비.
어.
뿔 있고 막 이랬잖아.
아, 근데 공유 도깨비.
요즘 애들한테 도깨비라면 공유 공유
그거 다 공유랑
<laughs>
이러잖아.
그러니까 이전에 도깨비는 방망이를 들고 다니고
하니까.
맞아.
뿔이 있고 뭐 메밀을 좋아하고 뭐 이런 습성은 그대로 계승되었지만 잘생긴 배우로 이게 또
뿔 있고. 맞아, 맞아.
어.
이미지가 바뀌고 있습니다.
아.
네.
저승사자도 전에 하얗게 분장하고 갓쓴 무서운 이미지가 아니라 잘생긴 청년의 이미지로 바뀌기도 하고요.
네. 그렇죠. 어.
그러니까 저승사자 모티브는
그래, 우리 주위에도 뭐 또.
네.
우리가 죽으면 바로 심판을 받지 않고 대기 기간이 있습니다.
음.
우리는 49일이라고 하죠.
그죠.
그래서 49제를 지낸 이유가 그거고, 되도록이면 좋게 판결 받으라고 제를 올려주는 거고요.
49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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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서양에서는 연옥, 우리는 중천, 그러니까 하늘과 땅 사이의 중간 영역에서
음.
아.
대기하는 기간이 있고 그 대기자들을 순번대로 불러가는 그런 직업이 있을 거라고 상상을 한 거죠.
네네.
그게 저승사자의 모습으로 나타나는 거고,
아.
네.
아무도 본 적도 없고 실체를 아무도 모르지만 전설의 고향이 저승사자 이미지를 수십 년간 만들어냈고요.
네. 네.
맞아.
어.
요즘 세대는 전설의 고향을 본 적이 없기 때문에 그 모 드라마에 나오는 잘생긴 청년의 이미지로 저승사자를
네.
아.
인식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 우리가 아는 그 콜라, 그 산타도 같은 계열인 거예요? 그 제가 알기로는 그 산타가
네.
갑자기?
그 콜라에서 만들어낸 캐릭터라고 해서 이제
네.
맞아.
산타가 그렇게 빨간 모자 쓰고 다니지 않는다고 하거든요.
진짜요?
그냥 그
아,
그러더라고요.
광고에서 만들어낸 이미지라는 얘기 들었어요.
저는 그거는 정확하게 알고 있는데, 그거는 그 콜라가 아니고, 그거는 예전에 그
네. 응.
공산당과 그 뭐라고 해야 돼? 자유민주주의 이 그 두 그 공산당의 잔재라고 그랬어요.
음?
산타클로스는
진짜요?
빨강색이요.
빨간색. 모든 사람에게 똑같이 뭐 선물 나눠주고 막 하여튼 뭐 그런 거라
글쎄요.
아, 그래.
그래요.
아무튼 오케이.
근데 확실한 건
어.
유튜브에서 본 겁니다.
아.
유튜브에서.
북극곰이 콜라를 좋아하진 않는다.
<laughs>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꼼꼼하게 따져보면 말도 안 되는 것이었는데 많은 사람들이 믿고 있는 것들이 많습니다.
난리 났다? 네.
그래서
아, 그렇구나.
아.
팩트체크, 사실 확인이 필요한 건데요.
그렇구나.
매체설화는 왜 위험하냐면 그래도 전에는 큰 방송국에서 gatekeeping이라고 해서 심의 규정을 준수하려고 노력을 했고 내부에서 많은 필터링이 있었습니다.
음.
맞아요.
이건 방송 내보내면 돼, 안 돼, 이건 너무하지 않아, 이런 게 있었거든요.
음.
근데 요즘은 개인 방송이 보편화돼 있고 누구나 자기 방송을 할 수 있는 시대가 됐거든요. 그래서 매체 설화는 큰 방송국에 의해서 gatekeeping이 되던 시절과는 다른 양상으로 전개되고 있습니다.
음.
이제 뭐 필터링도 없고 막 쏟아져 나오는 거죠.
맞아, 맞아, 맞아. 문제점이에요.
뇌피셜이라 그러죠. 예.
그렇죠.
예.
그래서 지금 우리가 고민했던 문제, 매체 설화가 설화를 역사로 둔갑시키는 이 문제는 더 심각해질 겁니다.
그렇네.
지금 우리가 이렇게 논쟁을 벌이고 있는 이것도 문제인 거야.
네. 네.
그쵸.
네, 이게.
문제의식을 제기하는 건 문제는 아니고요.
문제야, 이게. 문제인 거야.
아무 문제가 없다고 생각하는 게 이제 문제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네네네.
음.
그러면 이제 다음 차시에서는 우리가 이렇게 구체적으로 알아보지 못했잖아요.
네.
좀 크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 설화를 어떻게 역사로 둔갑시키는지 이번에는 좀 구체적인 이야기 두 개를 좀 꼼꼼하게 따져보면서 어떻게 서서히 전설이 역사로 탈바꿈을 하는지 그 과정을 한번 쫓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갈수록 목소리가 작아질 것 같은 느낌이 들거든요. <laughs> 점점 내려.
점점 어려워지고 있긴 해요.
이것도 역사가 아니니까.
우리요.
오늘 매체 설화가 만들어낸 그 결국 사이비 역사, 유사 역사였잖아요.
네. 네.
왜 이렇게 문제점이 있는지 좀 살펴봤고요. 오늘 이거에 대해서 간단하게 논의하면서 어떻게 느끼셨는지 소감 한 말씀
네.
어, 음,
부탁드립니다.
역사는 승자의 기록이라는 말을 꾸준히 들어왔는데 정말 그럴 수밖에 없다라는 거.
음.
그렇게 했는데도 역사가 되지 못하는 그 전설 무슨 설화 민담이 많다라는 거. 그래서 우리나라는 다들 재담꾼의 나라였다라고 <laughs> 생각이 됩니다. 그 얘기를 참 재밌게 잘 만드시는 것 같아요.
오, 맞아요.
우리나라 사람들이.
진짜 매체가 다양해질수록 그런 접하는 콘텐츠들의 필터링이 잘 안 되는 게 사실이잖아요. 조금 더 진짜 경각심을 가지고 아, 좀 팩트 체크를 한번 해봐야지라는 생각을 가지고 콘텐츠를 접하는 것도 중요하겠다
네.
그렇지.
이런 생각이 드네요.
그러니까 뭐 드라마나 어떤 매체를 통해서 어떤 상상력이나 어떤 그런 극작을 바꿔서 만들어내는 그런 어떤 그런 거를 일반 국민들은 사실로 알고 그거를 사실인 것 마냥 다른 사람한테도 얘기를 하게 되고, 근데 이게 교수님 말처럼 이제 갈수록 더 심해질 거라는 그 말이 있기 때문에, 근데 정확하게 역사를 진짜 팩트 체크를 하는 한번 필터링을 할 필요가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맞아. 음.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